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K드라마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이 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현대인들에게 팁을 전하는 라디오 속 전문가의 이야기부터 심한 압박감에 시달리다 공황장애를 얻는 청춘들의 이야기까지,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에는 크고 작은 아픔을 가진 여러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누구나 마음이 아플 수 있다는 당연하지만 필요한 위로를 따뜻하게 전달합니다. 삼 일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는 정신건강의학과 근무를 처음 하게 된 간호사 다은이 정신병동 안에서 만나는 세상과 마음 시린 사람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입니다. 이미 이 드라마는 온라인 시사회를 통해 총 십이 회 중 사 회까지 공개됐습니다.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이 드라마는 내과 출신 삼 년차 간호사 다은이 정신병동에서 근무를 시작하며 벌어지는 일을 담았습니다. 간호사 경력은 삼 년이지만 정신병동은 처음인 다은이 고군분투하며 적응하는 과정에서 정신병에 대한 의식을 자연스럽게 개선하는 것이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다은이 첫 환자로 부잣집 딸 리나를 마주하게 되고 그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과정이 담기는데, 이 과정에서 조울증에 대한 이해의 폭도 자연스럽게 넓어지게 되며 서툴고 미숙한 다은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대변하면서 자연스럽게 몰입도를 높입니다. 이 외에도 직장 내에서 상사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다가 심각한 사회불안 장애를 얻은 환자의 이야기부터 보이스피싱으로 돈을 잃고 일시적 망상장애를 앓게 된 환자의 분투기까지 정신병동 환자들의 내면을 차근차근 들여다보며 보는 이들의 눈물샘을 자극합니다. 무엇보다 이를 다은의 성장서사 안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작품 자체의 흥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이 드라마의 가장 큰 미덕입니다. 환자를 위한다고 생각한 일이 결국에는 그를 어려움에 빠뜨리는 결과로 이어지는가 하면 환자와 맞지 않아 고민을 거듭하기도 합니다. 이 과정을 지켜보는 흥미는 물론 간호사의 역할에 대한 질문까지 던지며 서사의 풍성함을 더합니다. 사회불안장애 환자를 보며 사회생활에 서툰 다은이 고민을 하는 모습, 대기업 퇴사 후 치킨 배달을 하고 있는 다은의 단짝 친구 윤탄의 숨은 서사 등 병원 바깥에 흔들리는 청춘들을 통해 누구나 마음이 아플 수 있다라는 따뜻한 메시지도 남깁니다. 병원 내 러브라인, 다은과 윤찬, 그리고 대장항문외과 펠로우 동고윤의 관계망을 지켜보는 또 다른 흥미도 있습니다. 감동을 선사하며 눈물샘을 자극하다가도 어려움을 겪으며 성장하는 청춘들을 통해 미소를 유발하는 다채로운 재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우리네 이야기 같아 어렵지 않게 몰입을 하다 보면 웃다 웃을 수 있는 편안한 드라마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입니다. 다음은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방금 시청했는데 지금까지 마음에 들었고 꽤 흥미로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의학 관련 드라마는 처음인데 박보영이 색다른 역할로 나온 것과 연기도 정말 좋네요. 여주인공이 병동의 자리를 잡고 환자 개개인의 상태를 시청자와 함께 배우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이 시점에서 정신건강은 이미 하나의 장르가 되어야 합니다. 환자뿐만 아니라 의료진의 삶을 탐구하는 방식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우리 모두는 가지고 다니는 짐이 있고 쇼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앙상블 캐릭터를 좋아해요. 유찬과의 우정도 마음에 들었고 그는 정말 사랑스러운 사람이에요. 오리나 씨 역을 맡은 정운선의 환상적인 연기. 나는 손가락 관절을 꺾는 남자를 좋아한다. 어쩐지 그는 사랑스러워 보인다. 드라마에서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찾은 것 같아요. 저는 현재 간호학을 전공하고 있고 병원에서 살벌한 간호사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그녀를 너무나 아끼는 작은 그룹을 만나는 것을 보니 나에게도 마찬가지로 좋은 직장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 드라마는 여러모로 정말 슬프네요. 직장 내 괴롭힘, 고향에 함께 있는 환자가 경험한 것과 박보영이 경험한 것, 이 모두를 지켜보기에 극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들이 사회적 불안과 공황장애를 겪는 느낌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선택한 방식은 매우 경이롭습니다. 나는 그 묘사에 공감하고 함께 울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드라마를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번 드라마는 정말 진심이 느껴집니다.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극 권장합니다. 이 드라마에 나는 삼각관계가 없기를 바라고 있으며 응원할 두 번째 커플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 드라마를 즐겼습니다. 육 화는 편집이 정말 환상적이네요. 마지막 장면은 정말 와우였습니다. 저는 에피소드 삼 화를 시청하고 있는데 남주를 완전히 사랑해요. 봉순이와 함께하는 새로운 드라마. 이것은 정말 좋은 드라마입니다. 진심이 담기고 연민이 많으며 정신건강 문제의 오명을 벗기는 엄청난 일을 합니다. 일 화만 봤는데 벌써 빠졌네요. 한국의 조연 배우들이 얼마나 좋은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진심으로 왜 그렇게 좋은가요?
이 드라마의 아줌마 배우들을 좋아하는데 특히 차미경을 좋아해요. 그녀는 환상적입니다. 정말 좋아요. 푹 빠졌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초반이지만 꽤 인상 깊은 드라마가 되는 조짐입니다. 이 드라마의 흥행은 아마도 내일 플릭스패트롤 순위로 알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재미있게 봤습니다. 주말에 몰아보기로 봐도 괜찮은 드라마라고 추천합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